이십 세기 시대를 대표하는 패션의 아이콘으로 불리는 그레이스 켈리의 패션과 스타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배우이자 모나코 공비였던 그녀는 단순히 영화배우를 넘어 지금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우아함의 상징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헐리우드 황금기에 눈부신 화제의 인물로 떠올랐는데, 그녀의 우아하고 고상한 아름다움과 독특한 매력은 헐리우드에서부터 모나코 왕궁까지 세계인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레이스 켈리의 패션 스타일은 우아하고 기품 있는 모습에서 캐주얼까지 다양한 스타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녀의 스타일은 런던의 빅토리아 앤 앨버트 박물관에서 전시되며 에르메스에서부터 타미 힐피거, 잭 포즌, 매드맨의 제니 브라이언트까지 다양한 현대 디자이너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레이스 켈리의 패션의 시그니처 룩이라면 레이디 라이크 스타일을 꼽을 수 있습니다. 레이디 라이크 스타일은 가장 여성적인 아름다움을 보여주는 것으로 웨이브가 진 금발과 매력적인 파란 눈, 하얀 피부, 그리고 이상적인 비율의 몸매 등으로 대변됩니다. 생전에 그녀는 밝은 피부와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강조하면서도 화장을 거의 하지 않는 fresh face look을 선보인 것으로 유명했습니다. 특히 그녀의 이름을 딴 켈리백은 에르메스의 대표적인 상징이 되었고 오늘날까지도 클래식한 아름다움의 대명사로 불립니다. 그녀의 스타일은 간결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으로 여성미를 극대화했으며 단순한 진주 액세서리나 허리를 강조한 드레스처럼 기본에 충실한 선택들로 꾸준히 사랑받아왔습니다. 천구백오십오 년에 미국 맞춤복 협회에서 그녀를 베스트 테일러드 여성으로 선정했으며 천구백육십 년에는 국제 베스트 드레서 명예의 전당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천구 년에는 그녀의 스타일과 패션에 대한 공헌을 기리기 위해 로데오 드라이브 스타일의 거리에 기념패가 설치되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포브스는 그레이스 켈리를 십 대 패션 아이콘과 그들이 유명하게 만든 트렌드 목록에 포함시켰습니다. 그녀가 세상을 떠난 후에도 패션의 아이콘으로서 그레이스 켈리의 유산은 계속 이어졌습니다. 이십 세기 패션의 아이콘, 그레이스 켈리. 그녀의 영향력은 시대를 초월해 지금까지 패션계에 깊은 족적을 남기고 있습니다.